코로나19로 지난해 교육 현장도 큰 혼란을 겪었는데요. 인천교육청은 올해를 교육 대전환의 해로 만들겠다며 동아시아 시민교육과 생태환경교육 강화 등 핵심 교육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지난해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19. 교육 현장에도 큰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초유의 원격 수업으로 시행착오를 겪은 인천교육청은 올해 비전을 인천을 품고 세계로, 우리 인천교육이라고 정했습니다. 도성훈 교육감은 올해 핵심 교육정책으로 동아시아 시민교육의 전면화를 내세웠습니다.
모든 초등학교의 동아시아 시민교육 운영, 거점 동아시아 시민학교 운영, 행복배움학교와 동아시아 시민교육의 융합, 일반고, 특목고, 특성화고 간 동아시아 시민교육 공동교육과정, 동아시아 시민 성장 단계별 진로교육 등을 추진할 것입니다.
387억 원을 투입해 인천 바로알기 답사, 인천평화학교 건립, 청소년 동아시아 역사기행, 국제교육원 설립 등을 추진합니다. 미래교육을 위한 디지털 인프라도 확대 구축합니다.
첨단 에듀테크인 실감형 AR, VR, 인공지능, 빅데이터 기술을 교수학습에 적용하겠습니다. 또한 소프트웨어 인프라 구축, 인천형 미래교육 플랫폼 및 <clears throat> 사이버 진로교육원 설립, 사이버 안전체험관 구축, 노트북, 스마트패드 등 디지털 기기 지원, 학교 무선 인터넷망을 구축하겠습니다.
지난해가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인천형 무상교육을 완성한 해라면 올해는 이를 넘어 학습, 돌봄, 생활, 방역의 통합교육 안전망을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초중고 기본학습 보장금을 지원합니다. 취약계층 학습 안전망을 구축하기 위해 학습 클리닉센터 사업 확대, 학습 정서 강화 캠프, 학습 매니저 양성, 찾아가는 학생 맞춤형 학습 드림 코칭을 운영합니다. 학교 감염병 예방 4개년 종합대책을 추진하고.
도교육감은 이와 함께 기후위기 대응과 생태환경교육을 확대해 연대, 공존, 생명의 가치를 실현하는 교육 공동체를 만들겠다고 덧붙였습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